오늘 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 2장 17절로 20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느헤미야는 동생 일행으로부터 이스라엘 본토의 소식을 들은 지 한 5개월, 4개월, 5개월 정도 지난 시점까지 이스라엘의 상황을 막 계속 마음에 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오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본문 전 내용인 2장 1절과 2절을 보면요, 느헤미야가 왕 앞에서 수심이 가득했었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아직도 그에게 마음의 무거운 짐이 있었던 것이고요. 그로 인해서 얼굴빛도 어둡게 나타났던 거죠. 이것을 아닥사스다 왕이 알아채고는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것을 보니까 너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말하자 느헤미야가 그때 자기 마음에 있는 무거운 짐을 다 얘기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왕은 자신이 갖고 있는 권한으로 문제를 해결해 줄 방안을 모색을 하죠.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을 움직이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이 느헤미야와 왕 사이에 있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느헤미야도 준비시키셨어요. 그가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할 때 필요한 마음도 주시고 지혜도 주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 땅으로 보내주신다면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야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왕에게 하나하나 다 요구할 수 있었던 거죠. 하다못해 느헤미야는요, 예루살렘에서 자기가 거할 집에 들보로 쓸 나무까지 구해요. 하나님께서 지혜뿐만 아니라 담대함까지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느헤미야가 문제 앞에서 슬퍼하면서 기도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줄기차게 따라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어떤 마음을 주시고 어떤 말씀을 주시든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마음 없이는 기도의 열매는요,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구한 모든 것들은 사람의 머리에서 나왔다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심정, 지혜, 깨달음을 순종의 마음으로 담대하게 왕과 나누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느헤미야는 총독의 직책을 갖고 예루살렘에 도착했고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얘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자신이 들었던 그 예루살렘의 상황을 몇몇 측근 사람들과 밤에 일어나서 쭉 둘러봅니다. 눈으로 실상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돌아오죠. 그리고 나서 느헤미야가 이루어가는 일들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17절을 보겠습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느헤미야는 유다 사람들, 제사장들, 귀족들, 방백들에게 예루살렘 상황은 너희도 잘 알고 나도 잘 알고 있다. 이 어려움을 해결할 방법이 무엇이겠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것이다. 이 얘기를 한 건데 당연한 거죠. 성벽은 허물어지고 성문이 불타버렸으니 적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동안 그 일을 당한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예루살렘 상황은 계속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자. 성문을 달고 성을 건축해서 다시는 우리가 이방인들의 공격을 당하고 무참히 짓밟히는 부끄러운 일만은 당하지 말자. 이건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야. 우리 스스로 보호하고 다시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말자. 이런 계획을 얘기해 줍니다. 그러면 그곳에 살던 사람들은 성벽과 성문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몰라서 그냥 당하고만 있었겠어요? 알지만 이를 이룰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이 낙심하고 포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느헤미야는요, 그들이 포기한 일을 다시 할 수 있는 이유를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18절입니다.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느헤미야는 자신이 왜 이곳에 왔는지를 설명하면서요, 그동안 있었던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아닥사스다 왕이 나에게 예루살렘 총독의 권한도 주고 성곽을 지을 나무들도 주고 조서까지 써주었으니 이제 우리를 방해하는 세력들과 맞서 싸울 수 있다. 하나님께서 왕까지 사용하시면서 우리에게 일하라고 격려하고 힘을 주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뜻에 순종해서 일어나야 되지 않겠냐. 하나님이 도우신다. 순종의 마음으로 감당하자. 이렇게 느헤미야가 자신이 이 땅에 돌아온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재건하라는 뜻을 나타내 보여주신 것이라고 설명하자 이제 백성들에게 힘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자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낙심시키고 주저앉게 만들었었던 이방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19절 말씀 보세요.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여기에 나오는 이방인들은요, 그저 그 땅에서 놀고 먹으면서 훼방이나 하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호론 사람 산발랏은 느헤미야가 오기 이전에 이미 사마리아의 총독으로 있었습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는요, 산발랏의 신복과 같은 사람이에요. 함께 일을 이루던 사람이었고, 더구나 이 도비야는 결혼 관계를 통해서 유대인들과 상당한 인맥을 맺고 있었어요. 이들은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느헤미야의 계획을 듣고 업신여기면서 비웃습니다. 낙심시키는 거죠. 먼저 영적으로 공격을 해야 돼요. 너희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한다는 거냐? 지금까지 너희가 그 일을 이루려고 노력해서 된 게 뭐가 있어? 저 무너진 성벽과 불탄 성문을 봐. 너희는 성문 하나 제대로 못 달고 있잖아. 그런데 이제 와서 뭘 하겠다고? 총독 한 사람 왔다고 뭐가 달라지냐?
더군다나 이들이 주장하는 바가 뭡니까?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이 얘기는요, 정치적으로도 너희는 이를 이룰 힘이 없다고 못을 박는 거예요. 그러자 느헤미야가 어떻게 대응합니까? 20절 말씀 보세요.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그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무력하게 만들려고 하고 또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어떤 힘도 없다는 그 현실적인 문제로 흔들어댔어요. 그럴 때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신다, 이것으로 맞섭니다. 느헤미야는요, 다른 것으로 대꾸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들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도요, 오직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 일을 이루는 목적도 하나님이셔. 이것으로 단결시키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다시 이방인들에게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다. 담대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너희에게 이 땅을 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너희는 절대로 이 땅을 다스릴 수 없어. 이 얘기죠. 너희에게는 권리도 없다. 당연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동참할 권리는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씻김 받은 언약 백성들만 가지고 있거든요. 사실 느헤미야는 이 말을 이방인들에게 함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자부심을 가져라. 너희는 단지 공사를 하는 일꾼들이 아니야. 너희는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거룩한 백성이야. 성도야. 사실 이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성도로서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교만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 하나님의 일에 참여시킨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리가 있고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낙심하지 말고 세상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느헤미야는 대적들을 향해서 너희는 기억되는 바도 없다. 일침을 날립니다. 이 땅에서 너희가 살고 있기는 하지만 너희가 한 일은 하나님께 기억될 만한 어떤 열매도 없어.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요, 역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 앞에 기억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시고 상급 주시는 것들로 하나님 앞에 다 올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산제사 아닙니까? 우리의 삶은요, 산제사로 하나님께서 다 받고 계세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땅을 밟고 살고 있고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다 기억되고 구별된 바가 되는 것이 거룩한 백성의 삶이라는 겁니다. 이 자부심을 갖고 물질이 좀 없고 육신이 좀 약하고 사는 것이 좀 부족해도 우리는 자녀된 정체성을 갖고 담대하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담대함, 감사, 기쁨, 만족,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지 물질, 건강, 재능, 이게 먼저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2차적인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하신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 이 정체성, 이 믿음을 가지는 겁니다. 항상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힘있게 동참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